안녕하십니까. 에, 이 영상은 에, 많은 우리 목회자님들 그리고 신학을 하는 사람들, 나아가 어, 우리 에, 미국 엘에이 소재하는 퓨리턴 리폼드 유니버시티 에, 박사학 과정을 에, 배우고 있는 사람이나 졸업하신 동문들, 이분들을 위하여 어, 진행되는 에, 하나의 에, 말씀이라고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에, 저는 에, 엘에이에 소재한 퓨리턴 리폼드 유니버시티 대학원 과정 박사학, 어, 건강학 박사학 과정 아시아 지역을 맡아서 담당하고 있는 김명중 교수입니다. 에, 많은 어, 다사다난하고 참으로 이천이십오 년은 말할 수 없는 어, 에, 국가적인 여러 가지 에, 험악한 일들이 벌어졌던 일들이 에, 되었던 한 해였습니다. 그 한 해를 마무리한 오늘은 이 녹화하는 날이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오늘이 에, 팔 일입니다. 구 일, 십이월 구 일, 어, 죄송합니다. 에, 구 일이고, 어, 드리고 싶은 말씀은 오늘 주제는 놀라운 하나님의 지혜가 어, 성경 말씀 속에 숨어 있는 걸 찾아내서 여러분에게 에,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그 놀라운 말씀 속에 숨어 있는 지혜는 뭐 한두 가지도 아니고 성경 전체의 면면이 이면 속에 있는 지혜입니다. 그 중에서도 현대 이십일 세기에 유력하게 등장한 후성 유전학이라는 게 있습니다. 선천적으로 어, 쭉 유전이 되는 그러한 것도 있지만 후성적으로도 유전이 되는 예, 것을 예, 있다는 것을 오늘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말씀 중에 예레미야서 애가 오 장 칠 절 말씀, 우리의 조상들은 범죄하고 없어졌으며 죽었죠, 다 죽어지고 사라졌다는 뜻이고, 우리는 그들의 죄악을 담당하였나이다. 즉 조상들의 죄악을 우리가 담당했다는 뜻입니다. 즉 조상들이 죄, 지은 그 죄를 다 물려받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리고 출애굽기 이십 장 오 절에는 그걸 또 좀 자세히 나옵니다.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clears throat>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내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즉 부모의 죄가 또는 나라고 해도 돼요. 나 본인의 죄가, 지은 죄가 삼, 사대까지도 나간다. 삼, 사대까지도 에, 유전이 된다는 뜻입니다. 즉 삼, 사대가 지나야 내가 지은 죄의 업보가 다 없어진다, 이런 뜻인데, 이게 자녀들, 자녀손들까지도 전부 새겨져서 내려가는 것이 삼, 사대까지다, 이런 뜻입니다. 이게 오늘날 우리가 연구하고 있는 후성 유전학의 에, 토대가 되는 말씀입니다. 아, 지금 어, 많은 지금 어, 국가적으로 여러 가지 사태도 많이 지금 발생했습니다만은 올해뿐만 아니라 환경적인 요인이, 즉 이 환경적인 environment라고 해서 환경이라는 것은 가족도 환경입니다. 즉 가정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환경적인 요인들, 그리고 이제 점점 나갑니다. 사회적인 거, 그 다음에 국가적인 거, 이러한 또 전 세계적인 거, 이러한 여러 가지 환경, 이게 환경이 있죠. 이 안에서 우리는 떠나 살 수가 없습니다. 안에서 사, 테두리 안에서 살다 보면은 거기에서 벌어지는 모든 에, 요인들이나 행동하는 패턴이나 습성들이 그대로 내 몸, 내 영혼, 내 디엔에이 속으로 들어온다는 겁니다. 디엔에이에 들어와서 잠재되어 있다가 자녀들에게 그대로 삼, 사대까지도 물려준다. 이게 후성유전입니다. 즉 선천적으로 아버지 어머니의 디엔에이를 물려받은 나의 에, 신체는 그 디엔에이의 에, 모든 에, 명령에 따라서 내가 움직이는 것입니다. 아버지 어머니로부터 물려받은 선천적인 디엔에이가 있는가 하면은 이렇게 에, 환경적인 요인에 의해서 습득되는 디엔에이도 있어요. 그 환경적인 요인 속에는 죄악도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죄악을 저질렀다 하면 나로 그치는 게 아니라 그것이 구원받을 때까지는 에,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지만 구원을 떠나서 일단은 자녀들에게 습성적으로 물려준다는 것입니다. 이게 이제 예, 손꼽히는 연구 사례가 네덜란드인데요.
이 차 세계대전 중에 독일의 에, 침략을 받고 압박을 받고 독일의 복종을 하게 됩니다. 그 이 차 대전 중에 독일의 복, 복종이 되면서 거기에서 어, 그 에, 삼, 사, 그 이 차 대전 중에 먹을 것도 없고 굶주리고 여러 가지 핍박받는 상황이 벌어졌을 거 아니에요. 그런 상황에서 에, 여러분 잘 알아야 합니다. 비만자가 많이 나와요. 또 왜 그러냐면 비만이라는 거는 에, 잘 살고 잘 먹어야 에, 비만자가 예, 물려, 저, 저, 비만자가 발생하는 게 아니라 못 먹는 상황에서도 스트레스라든지 온갖 외, 외, 외형적인 요인에 의해서 비만자도 발생하는 겁니다. 그래서 많이 발생되었는데 이 차 대전이 끝나고 그 부모들이 또 그 자자손손으로 삼, 사 대까지도 그것이 유전이 되더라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환경에 의한 후성 유전학의 하나의 실예가 됩니다. 그럼 삼, 사 대가 지나면 어떻게 되느냐? 그것은 자연스럽게 끊어지고 그 다음에 또 그, 그 삼, 사 대 후에 부모들이 지은 여러 가지 또 습득하거나 지은 죄들이 또 삼, 사 대까지 또 물려주게 되는 것입니다. 무서운 것입니다. 여러분, 공의와 정의라는 게 있습니다. 공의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하나의 하나님의, 에, 하나님의 토대에서 이루어지는 것이고, 좀 구분한다면은 영어로 righteousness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정의는 사회 관, 사회나 법률적인 하나의 용어입니다. 그래서 사회 법률적인 용어로서 저스티스라고 그래요. 그래서 좀 구분이 됩니다. 공의와 정의는. 그런데 이 하나님의 공의에는 자비와 여러 가지 사랑의 속성이 있어서 거기서 이루어지는 것이 공의고, 정의는 그러한 자비나 연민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정의 자체는 재단해야 됩니다. 죄를 지은 사람에게 벌을 주어, 줌으로 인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에, 정의이기 때문에 거기에는 사회적인 공정이 들어가 있게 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정의는 에, 출애굽기죠. 아마 모세가 히브리 민족의 에, 노예로 그 살아가는 중에 모세는 그, 에, 에집트의 왕자였죠. 그 잘 먹고 잘 사는 사람이었는데 한 번은 외출 중에 보니까 예, 자기가 같은 민족이 히브리 민족이 심한 에, 억제와 압박과 혹독한 에, 환경 속에서 노예 생활하는데 그걸 에, 이 에집트 그 관리 감독자가 그것을 어, 가혹하게 하는 것을 보고 격분해서 죽입니다. 죽여서, 죽여서 묻었는데 이집트는 사막이 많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모래 속에다 묻은 거예요. 그러지만은 그것을 모래라는 것은 바람에 의해서 날려버립니다. 날려갖고 드러나요. 시체는 드러나게 돼 있어요. 그러면 바람에 날렸든 어쨌든 그러한 것은 결국 하나님이 역사에서 드러나게 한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에, 위협을 느낍니다. 이집트 관리를 죽였으니 에, 자기가 아무리 왕자 신분이라 하더라도 형벌을 면치 못하거든요. 그래서 도망간 것이, 도망간 것입니다. 오늘날 미디안 쪽으로 도망갔어요. 에집트에서. 그래서 그다, 그때부터 이제 하나님의 쓰임을 받고 팔십 세 이후에 하나님이 들어 올려서 결국은 출애굽을, 출애굽을 시키게 됩니다. 히브리 민족의 노예들을 전부 데리고 나오게 그렇게 만든 하나님이셨어요. 드러났잖아요. 드러나서 벌을 받고, 에, 벌을 받는다는 것은 오늘날 법정에서 어, 하나의 제도적인 것, 이게 법률에 의해서 형벌을 받는 것이죠. 잘 생각해 보십시오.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십이 삼 이천이십오 년 작년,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이 되겠네요. 벌써 일 년 됐네. 십이월 삼일 날 에, 계엄이 선포되고 내란이 이루어지고 어, 국민이 선출한 국회의원들을 총뿌리를 겨누고 다 잡아다가 에, 그 중에 몇몇은 또 죽이려고 했던 국회를 습격한 사건입니다. 군인들이. 그런데 역대 이승만 정권, 박정희 정권, 전두환 정권에 여러 번의 계엄이 있었어도 국회 안에까지 총을 갖고 들어가 본, 들어가지는 않았어요. 왜? 그래서 국민에게 총뿌리를 겨눈 것이기 때문에. 근데 아무것도 짬도 모르는 윤석열이가 결국은 들어갔잖아요. 들어가고 들어가게 시켜서 어, 총을 들고 유리창을 깨고 들어가서 국회의원들 끌어내서 잡아다가 죽이려고 했던 그런 사건이 벌어졌는데, 그래서 계엄 해제가 이루어져서 결국 이십, 이십, 십이월 사일 날 새벽에 계엄이 바로 해제가 돼서 지금까지 참으로 다사다난하게 일 년이 지난 지금 이천이십오 년에도 내란 사태가 끊어지질 않았어요. 계속 여기저기 내란 잔당들이 튀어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법원에서는 제대로 심판하는 것 같질 않아요. 지금 보면은 그래요. 물론 모든 판사가 다 그런 건 아닙니다. 그래가지고 어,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구일 현재도 어, 사법개혁이니 뭐란 여러 가지 입법을 지금 진행 중인 걸로 알고 있는데, 정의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그런 겁니다. 정의라는 것, 그 속성은 공정이 들어가 있어요. 공정하게 법률에 따라 집행을 하는 것이 사법부입니다. 집행을 했을 때 그게 정의롭다고 할 수가 있어요. 어떤 사람에게는 어? 가혹하게 에? 팔백 원인가 시내버스 운전사가 그 돈을 빼다가 커피를 마셨다 해가지고 엄청나게 형벌을 때리는 판사가 있는가 하면은 법 집행이 그렇게 돼서는 되겠어요? 어? 윤석열을 풀어주는 판사도 있잖아요. 이런 난리가 아닙니다. 그리고 윤석열, 김건희가 벌을 받아 마땅한 것은 또 하나가 더 있어요. 그 후손들이 없으니까, 자기 자녀들이 없으니까 물려주지도 않지만 아마 윤석열이든 김건희든 둘은 다 그 부모 또 그 조상으로부터 삼, 사대 물려받은 후손 유전적인 어떤 유전자가 있었다고 나는 보고 있어요. 그것이 바로 뭐냐? 거짓말입니다. 두 사람은 입만 벌리면 거짓말을 해요. 그래서 진실을 거짓말로 덮어버리고 거짓말을 진실로 덮어버려요. 그래가지고 결국은 어? 어디로 가냐? 그런 그 나는 거북이로 보는데, 그런 거북이들이 항아리에 빠져가지고 항아리 깊은, 속 깊은 항아리에서 거북이가 기어 나올 수 있습니까? 결국 그게 바로 교도소를 말하는 겁니다. 교도소에서 십오 년이든 이십 년이든 무기징역이든 사형이든 앞으로 선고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내란범들 다 그래요. 다 선고를 기다리고 있어요. 이게 정의를 집행하는 것입니다. 왜 정의를 집행했냐? 왜 결국은 그런 망상 속에서 계엄을 일으켰느냐? 간단합니다. 그게 유전적인 측면이 있다는 것을 나는 믿고 있어요. 즉 윤석열, 김건희 둘 다 거짓말로 덮어버리고 거짓말로 국민들을 갖다가 호도하고 그렇게 해서 계엄을 일으킨 것도 계몽을 시키려고 그랬다. 이거 말이나 돼요? 국민들 계몽시키려고 국회까지 총 들고 들어갈 수가 있냐는 겁니다. 그 용감한 시민들과 국회의원들이 일심 단결하여 막아내지 않았으면은 지금 이 시간에도 일 년이 지났지만 우리는 계엄하에서 살고 비참한 삶을 또 살면서 스트레스 속에서 지내야 하는 그런 상황이 예, 되었을 것이라고 나는 믿고 있습니다. 잘 들으셔야 됩니다. 보수냐 진보냐 예수님 갖고 이야기합시다. 예수님은 정치에 발들질 않았어요. 그 칠십인 공의회에도 소속되어 있지 않았고 헤롯 당도 아니고 어, 그러한 또 로마의 로마 관청의 관리로 근무한 적도 없어요. 어? 그저 아주 평민 속에서 태어났고 평민들과 함께 살았어요. 그 앞에 태어났던 세례 요한이 예수님의 길을 닦았지만 그사, 그자나 예수님이나 그 서기와 바리새인들에게 뭐라고 혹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독사 같은 새끼라고 하잖아요. 독사의 자식이나 독사의 새끼나. 이런 혹독하게 세례 요한이 두 번 예수님이 한 번 외쳐댄 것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참으로 무서운 일입니다. 지금 오늘날 내란을 일으킨 자들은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을 만났다면 아마 예수님께서 이 독사의 새끼라고 분명히 말했을 것입니다. 왜? 입만 벌리면 거짓이기 때문에. 거짓의 아비가 바로 누구예요? 사탄이잖아요. 즉 사탄에 속해 있고 귀신에 빠져 있고 그 무술에 젖어 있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이미 하나님의 벌을 받기에 충분했고 지금 현재 하나님이 벌을 내리고 있다. 누구를 통해서? 정의를 통해서. 하나님의 공의가 실천되고 있는 겁니다. 정의를 통해서 하나님의 공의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 펼쳐지고 있다.
이것은 어쩌면은 후성 유전적으로 물려받은 유전자가 거짓말에 아주 능숙했다는 것입니다. 둘 다 다 그 부모 선조가 엄청나게 거짓말을 잘했다. 이것이 물려받은 유전적인 요인이 되어서 그것이 하나님으로 인하의 정의로 실천이 된 것이 오늘날 현재 재판받고 있는 중입니다. 여러분이나 나는 이것을 잘 지혜를 깨달으셔서 삼, 사 대까지 간다는 거 반드시 갑니다. 어, 내가 만든 여러 가지 행동 습성이, 습관이, 습관이나 내가 지은 죄가 내 자식 손자까지 그 삼, 사 대까지 물려준다는 것입니다. 참으로 이것은 무서울 만큼 어? 하나님께서 섭리하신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잘 깨달으셔야 한다. 이 시간에도. 그래서 이 후성 유전학 이야기를 좀 했고 공의와 정의 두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이 추운 날 우리 에, 피알유 퓨리턴 에, 대학원 동창들 참 모여서 박사생들이 모여서 지금 에, 모임이 있어서 설교를 해달라. 근데 제가 설교를 그날, 그날은 토요일이기 때문에 제가 지방을 갈 일이 있어서 가질 못하고 이 영상으로 권장을 드리는 말씀으로 삼고자 합니다. 어차피 저는 건강학을 가르쳐야 되고 이 건강을 배우는 사람들은 이 년 팔 개월 동안 에, 또는 이 년 팔 개월 아닙니다. 지금 에, 건강학 박사 단톡방에는 한 칠십 명 이상이 에, 회원으로 가입되어 있어요. 거기에는 에, 박사학위 받은 사람, 그 다음에 박사 과정에 있는 사람, 그리고 어, 앞으로 어, 어, 이런 것에 많은 관심을 가진 에, 목회자들이 주로 대부분입니다. 그 사람들이 이 영상을 같이 듣게 됩니다. 그래서 에, 건강학은 반드시 나를 위해서라도 배워야 되지만 내 가족이 있고 내 이웃이 있고 내 사회와 국가의 여러 인류의 에, 건강을 지켜주자, 배워서 지켜주자. 이것은 대체의학이 아니에요. 대체의학은 alternative medicine이라고 해서 밑에 단계입니다. 근데 내가 가르치는 것은 맨 위에 있어요. 세포 부활의학입니다. 세포 부활의학. 그래서 이것을 나한테 배우는 건데 한 달에 한 번 또는 두 달에 한 번, 석 달에 한 번 인천 공장에 와서 실기교육을 받게 되는데, 그게 에, 여러분이 에, 한의학을 에, 쓰는 한의학, 한의학에 쓰는 한약재, 약초라고도 하고 이런 걸 가지고 만들어서 어, 직접 여러분이 배우게 됩니다. 그것은 사업으로 해도 됩니다. 한의사 자격증이 없어도 사업을 할 수가 있어요. 목회자 여러분이 직접 해도 되고, 목회하시는 분들마다 건강학 박사 학위를 받고 나서 잘 배우셔요. 그거를 이론과 함께 실기도, 실기가 중요합니다. 배우신 그 실기는 직접 어, 신자들 중에 몇 사람에게 시킨다든지, 또는 목회자가 직접 교회 안에서 한다든지, 설치 잠깐, 설치 약간만 하면 돼요. 그렇게 해서 식약청 허가가 바로 나옵니다. 허가받는 방법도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한약 만드는 방법, 이걸 배워서 어, 이웃 주민들 또는 가족들, 사회 여러 가지 에, 이렇게 공동체에 속한 사람들에게 건강에 유익하게 해주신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걸 고쳐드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여기 한의학이 있으면은 여기 서양의학이 있습니다. 이 둘 다 백 퍼센트 환자들 못 고칩니다. 왜? 세포 부활학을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세포 부활의학을 배운다는 거는 서양의학, 한의학에서 못, 못 고치는 여러 가지 난치병, 불치병, 희귀병들을 한번 고쳐보자 해서 나한테 배우는 것입니다. 그것을 한약으로 잡고, 어떤 것을 화장품으로 허가를 받은 걸로 잡고, 이렇게 여러 가지로 일반인들도 할 수 있도록, 그 대신 건강학 박사 자격을 갖고 오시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좋아요. 동포를 살리고, 제가 어, 목사나 전도사일 때부터 목사까지 할 때까지 인도, 필리핀, 중국을 선교를 많이 다녔습니다. 물론 저는 의료 선교를 위주로 했기 때문에 제가 만든 셀제를 한 통을 가지고 갔어요. 그래가지고 선교, 단기 선교인데 하는 동안에 그 지역에 아주 가난에 지치고 위생에 불결한 위생 속에 살다가 인도만 해도 오십 세 초반이면 부모가 죽어요. 고아들이 넘쳐납니다. 근데 아프리카에 있는 고아들이나 숫자가 맘먹든지 많아요. 더 인도의 고아들이.
그런데 다 질병으로 오십 대 초반이면 다 죽거든요. 부모들이 거의 다. 평균 수명이 그래요. 그럼 그 사람들에게 발라주고 기도하면 그 자리에서 바로바로 일어서고, 어? 허리 아픈데, 다리 아픈데, 머리 아픈데, 어디 아픈데, 어디 아픈데 바르기만 해도 치유가 되는 기적적인 역사가 셀젤 속에서 벌어졌어요. 바르고 기도하고 바르고 기도하고. 그 선교를 에, 한 십 년 이상을 다녔어요. 여러분, 저나 여러분은 이걸 배운 상황에서 여러 환자들, 못 고치는 질병 속에서 지금도 고통 속에 있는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고 하나님의 은혜를 전달해주는 하나의 사명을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것이 건강학 박사를 배움으로써 그 과정 속에서 여러분들은 절실히 깨닫게 되리라 믿습니다. 건강하시고요. 이 영상은 유튜브에도 올립니다. 많은 사람들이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영상을 볼 수 있도록 배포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